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폼드 크로스핏 목동점 셰론 코치.
리폼드 마곡점 미나 코치입니다.
오늘은 RxD를 향하여 체조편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풀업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동 없이 사용하는 strict 풀업, 반동을 줘서 하는 키핑 풀업, 턱을 넘기는 그냥 풀업, 쇄골 아래까지 철봉을 잡아당겨야 되는 chest to bar 풀업이 있어요. 반동 없이 해야 되는 strict 풀업과 chest to bar 풀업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철봉에 매달려서 하는 동작이라 운동하시기 전에는 어깨 관절을 잘 풀어주셔야 되고, 철봉에 매달렸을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어깨 너비보다 살짝만 더 넓게 철봉을 잡고 매달려 주시면 됩니다. Strict 풀업은 그냥 상체 힘만 이용해서 하는 동작이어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어깨 부상의 위험이 없지만 약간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WOD 같은 경우에는 strict 풀업보다는 키핑 풀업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strict 풀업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철봉은 어깨 너비로 잡고 가슴을 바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잡아당겨 주셔야지 턱이 그나마 잘 넘어가실 거예요. 어깨 너비 정도로 잡은 상태에서 철봉을 쭉 당겨서 턱을 넘기고 천천히 내려오는 동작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strict 풀업보다 조금 속도가 빠른 키핑 풀업 방식으로 턱걸이를 할 수가 있어요. Kipping 풀업으로 WOD를 하실 경우에는 strict 풀업이 한 5개는 충분히 되는 근력이 있어야지 부상 위험이 적습니다. 운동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평소에 strict 풀업을 하시면서 kipping 풀업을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Kipping을 몸을 반동을 이용해서 하는 동작이라 kipping을 하실 때는 가슴이 살짝 앞으로 나갔다가 뒤로 가는 동작이 반복이 진행이 돼야 돼요. 이렇게 kipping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 제일 사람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가 kipping을 한 게 그냥 다리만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가슴이 확실하게 나가면서 철봉을 아래로 눌러주는 동작이 잘 돼야 되고, strict으로 할 때는 상체 힘만 이용해서 철봉을 당겨주시면 되는데, kipping을 사용할 때는 힙 드라이브라고 엉덩이 힘까지 같이 이용해서 몸을 띄우고 철봉을 잡아당겨야지 풀업이 완성이 됩니다. 일단 힙 드라이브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철봉에 매달린 상태에서 스윙을 하다가 엉덩이를 철봉에 가깝게 살짝 퉁, 퉁 치고 철봉만 살짝 당겨주시면 턱이 넘어가죠. 띄우고 턱, 띄우고 턱. 그리고 이렇게 턱을 넘기고 나서도 두 번째 동작으로 이어갈 때 철봉 아래에서 바로 툭 떨어지는 게 아니라 철봉을 밀면서 다시 kipping 스윙을 만들고 잡아당기면서 턱을 넘겨주셔야 돼요.
밀면서 내려왔다가 이게 턱만 넘기는 풀업이고, 두 번째가 chest to bar 풀업. 그냥 풀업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동작이에요. 똑같이 strict 풀업 했던 것처럼 잡아당겨주시면 되는데 좀 더 힘이 더 많이 사용이 되죠. Chest to bar 풀업을 kipping으로 사용하실 때는 방금 kipping 풀업 했던 것보다 살짝 상체를 더 뒤로 눕히고 쇄골 아래가 바에 닿을 수 있게 살짝 누운 상태에서 바를 터치하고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쇄골 아래 신체 부위가 확실하게 닿아야 돼요. 그냥 스치는 것도 안 되고 확실히 닿아야 한 rep이 인정이 되는 동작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풀업 동작을 알려드려봤고, 일단 풀업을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strict 풀업 먼저 선행을 하신 뒤에 kipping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면 언젠가는 kipping 풀업도 잘 되고 butterfly 풀업까지 넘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 편에는 역도 2탄으로 <laughs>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